맛과 향의 깊이를 더하다. 안녕하세요, 기분좋은농부입니다. 오늘부터 블랙사파이어 멋진 포도를 따기 시작합니다. 오늘 KBS에서 촬영을 나옵니다. 촬영 나오면 어느 순간 순식간에 사라지거든요. 그러기 전에 제가 영상에 지금 담아봅니다. 작년에 아픈 트라우마가 있었습니다. 그 기억 때문에 이 포도 봉지를 열어보지를 못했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키토산 영양제를 아무리 좋아도 제가 정확하게 사용하지 못하면 큰 피해가 올 수 있습니다. 작년에 제가 그 아픔을 겪었죠. 그게 트라우마가 생겨서 제가 포도 봉지를 열어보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KBS에서 촬영을 나옵니다. 제가 먼저 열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먼저 열어봤어요. 열어봤는데 너무 좋아서. 작년에는 너무 슬퍼서 울었었고요. 올해는 열어보니까 너무 기뻐서 제가 눈물이 나왔습니다. 작년에 그 아픔이 생각나서. 그리고 올해 여건이 별로 안 좋았어요. 여기가 3월에 하우스 비닐을 교체했었고요. 그리고 제초 매트를 빨리 제가 걷지를 못해서 그런 부분도 있었고, 또한 초기에 진딧물이라든지 또 다른 병충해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래서 그걸 방지하느라 지금 좀 시달린 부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올해 사실 기대를 많이 못했습니다. 작년에 기억도 있었고요. 그런데 지금 촬영을 하기 전에 제가 한번 열어봤습니다. 자, 이건 또 어떨까요? 이건 또 어떨까요? 네, 자, 이것은 아직 덜 익었습니다. 아직 덜 익었어요. 근데 이쁘죠? 이쁘죠? 지금 여기에 지금 하얗게 있잖아요. 이거 지금 따면 안 돼요. 이걸 지금 따면은 먹을 수가 없죠. 너무 떫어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 블랙 사파이어는 맛이 상당히 떫습니다. 맛이 떫고 수확해서 한 이틀에서 3일 정도 지난 다음에 먹게 되면 그 후숙 과정에서 이 떫은 맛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이것은 자르면 안 됩니다. 이것은 좀 더 기다려야 되겠죠. 열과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한 번씩 안 좋은 과는 제거를 해줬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수확 시기가 완전히 된 거죠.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지금 하우스 안이 덥기 때문에 땀이 빗방울 치는, 자, 이거 보세요. 제가 감탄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감탄을 합니다. 지금 제 손가락 제가 보여드립니다. 손가락 비교합니다. 제 손가락이 큰 손가락은 아니지만 이렇게 두께 한번 봐보세요. 두께. 자, 손가락 두께죠? 자, 여기도 보세요. 여기도 길이가, 이건 지금 길이가 좀 짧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통통합니다. 더 큰 알들도 많습니다.
열과 없죠? 자, 열과 없습니다. 불량과 하나씩 따는 것은 보이는데 이것은 초기에 축과 현상이 일어나서 제거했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열과 없이 아주, 이건 지금 완성됐어요. 이건 지금 따야 됩니다. 따야 돼요. 지금 다 지금 익었습니다. 자, 흰 거 없죠? 자, 흰 부분이 없습니다. 이건 따야 돼요. 따서 이제는 출하를 해야 됩니다. 중요한 거, 이건 친환경 인증을 받아서 재배를 한 겁니다. 제가 만든 비법 영양제, 그리고 이렇게 자연순환 농업으로 키운 겁니다. 이 블랙사파이어, 친환경 블랙사파이어입니다. 이렇게 기분 좋은 농부는 블랙사파이어 그리고 다른 포도들과 지금 같이 키우고 있습니다. 기분 좋은 농부가 추구하는 것은 다른 포도와 다르다. 그리고 아주 멋진 것보다는 정말 실속 있는 그런 포도를 키우고 또한 맛과 향의 깊이를 더하다. 제 기분 좋은 농부 포도의 그런 차별화된 그런 포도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제 다른 포도들도 오늘 촬영을 다 할 겁니다. 하지만 블랙사파이어 너무 멋지길래 먼저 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다른 영상들도 곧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